누군데 할머니 뒤에서 계속 따라와.
또 저 위에 뭐 올려놨나?
어, 지붕 올리나 봐 새로. 지, 뒤에서 따라온 사람 누구게? <laughs> 누구게? <laughs> 저기 또 인형 많다. 아니 여기 이 집에 누구게? 할아버지가 쳐다본다. 빨리 와.
누구 할아버지?
어, 여기 위에 지붕 올리네.
누구 할아버지?
거기 앉아 계시는 할아버지. 얼른 와. 또. 에이, 그러다 넘어져. 빠이다. 에? 에? 에이.